코스피가 장중 사상 처음 3천을 돌파하면서 과열 우려가 제기되고 있지만 지난해 개인 투자자들이 집중적으로 사들인 주식은 증시 대형주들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개인들이 주로 사들인 종목들이 장기 투자 중심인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들 선호 종목과 다르지 않았던 셈입니다. 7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개인들은 유가증권 시장에서 47조 4천억 원, 코스닥 시장에서 16조 3천억 원 등 총 63조 7천억 원어치를 순매수했습니다. 이는 역대 최대인 2018년에 10조 8천억 원을 50조 원 이상 뛰어넘는 수준입니다. 2019년과 비교하면 약 70조 원이 더 늘어났습니다. 과열 우려가 나오는 이유이지만 지난해 개인들이 집중적으로 사들인 종목들을 보면 과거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지난해 개인 순매수 상위 50개 종목의 순매수 금액은 총 41조 5천억 원으로 이는 개인들의 지난해 전체 순매수 금액인 63조 7천억 원의 약 3분의 2에 달합니다. 지난해 개인들이 유가증권 시장에서 47조 4천억 원을 순매수했는데 이 중 39조 원은 코스피 대형주 46개 종목 및 업종 내 최상위권 대표 기업들에 쏟아부은 것입니다. 개인 순매수 상위 50개 종목 중 코스닥 종목이 18개에 달했던 2019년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큰 폭의 주가 급등락이 반복되는 코로나19 치료제 등 투자 위험 경고 종목 등에도 개인들의 매수세가 몰렸던 것도 사실입니다. 정명지 삼성증권 투자정보팀장은 투기적인 성격의 개인 자금들도 여전히 있지만 지난해에는 예금 금리가 낮은 까닭에 은행에 있던 자금이 많이 들어왔다며 은행에 예치된 돈은 보수적인데 그러다 보니 우량한 회사, 가장 믿을 수 있는 회사의 매수가 집중됐다고 분석했습니다.